안녕하세요. 바통터치 복음 전달자 저학년 1과 학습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교재 1쪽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을 지키세요. 그림과 설명 스티커를 사건의 순서에 맞게 붙이고 내용을 살펴보세요. 예수님은 한 소년이 드린 작은 도시락으로 어떤 일을 하셨나요? 도시락 들추미를 들추며 내용을 살펴보세요. 미리 이 도시락 바구니 그림에 테이프로 이렇게 들추미 다 붙여놓았지요? 우리 번호대로 한번 들춰보겠어요. 먼저 1번 그림을 들춰봐 볼까요?
자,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2과 하나님께 헌신, 우리 함께 말씀을 우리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내용을 관찰하며 숨은 그림을 찾아보세요. 숨은 그림이 오징어, 횃불, 전등, 종이 비행기, 빈병, 돛담배, 꽃병, 우산, 망치. 와, 많이 숨겨져 있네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시간을 줄 테니까 먼저 숨은 그림을 찾아보세요. 찾기 힘들죠? 그런데 그림에 자세히 보면 다 그림들이 들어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자, 우리 한번 하나씩 하나씩 붙여볼까요? 자, 첫 번째 그림 스티커 붙여볼까요? 이스라엘의 어린 소녀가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집에 포로로 끌려왔어요. 자, 스티커 붙일까요? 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의 전쟁에서 아람이 승리하여 아람 나라 군대 장관 나아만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한 소녀가 아람의 포로로 끌려왔어요. 그래요. 기독교를 파괴하기 위한 이 사탄의 전략들은 정말로 무서운 공격임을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죠? 자, 그럼 우리 6쪽 실천에 한번 가볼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지 못하게 하려는 사탄의 속삭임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나요? 여러분에게 도착한 메시지를 읽고 스스로의 결심을 적은 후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실천하세요. 첫 번째, 사탄이 이렇게 속삭여요. 시험 끝날 때까지 교회 가지 말고 공부해. 교회는 언제든지 갈 수 있어. 맞나요? 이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적겠나요? 한번 적어보세요. 안 돼! 공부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야. 맞아요. 학생이라면 공부는 당연히 중요하게 여겨야 해요. 그러나 공부 때문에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 전도하란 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치? 종교의 자유를 인정해줘야지. 한번 적어보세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여 구원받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매우 중요한 일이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지켜져 왔고 세워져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세워질 수 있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맞아요. 전도해야 돼요. 종교의 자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나중에 예수 믿지 않고 지옥 가면 어떻게 할 거야? 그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전도해야 돼요. 전도하지 말라는 말은 사탄의 속삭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 다음, 성경은 옛날 이야기잖아. 따분하게 그런 걸 읽고 있니? 맞나요? 성경은 그 어떤 책보다도 최신의 책이라는 사실을 알아야지. 성경은 지금부터 2000년 전까지 약 1400년에 걸쳐서 49명의 저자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에요. 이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시대에도 어느 시대에도 최신의 책이면서 수많은 사람을 변화시켰던 능력의 책이에요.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시고 세워가시는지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꼭 성경을 읽으세요. 알겠죠? 네. 그 다음, 개인의 취향을 인정해야지. 동성애나 이혼, 낙태를 죄로 보는 것은 아니라고 봐.